안녕하십니까. 어, 삼성 창원병원에서 슬관절을 전담하고 있는 이도경이라고 합니다. 말씀드릴 주제는 정형외과 무릎 수술에 대한 이해와 오해라는 코너에서 저희가 외래에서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을 방문하실 때마다 여러 병원을 들렸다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병원마다 이제 치료 방법을 이제 다르게 얘기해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치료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냐라는 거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을 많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답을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은 정답은 없습니다. 우리가 수학이랑은 조금 다르게 일 더하기 일은 어, 이 같은 이런 정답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의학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도 바뀌기도 하고 예전에는 진실이었던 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거짓이 되기도 합니다. 어, 실제로 서울의 유명하신 어, 대학에 있는 교수님들도 실제로 이제 수술 방법이 다 다르시거든요. 어, 그 이유는 이제 개인마다의 경험이라든지 본인이 그 질병에 대한 환자에 대한 이해도가 각각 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했을 때 더 좋은 방법으로 어, 수술 방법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사마다도 저희가 다 이제 환자나 질병에 대한 이해도가 다 같은 게 아니거든요. 환자 케이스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한테 방문하신 남자 사십구 세 환자분이시고요. 어, 전방 십자인대 수술 후에 실패하고 나서 재수술을 하고 나서 내원을 하셨습니다. 저한테는 이제 내고정 기기를 제거를 원하셔서 오셨고, 환자분은 이제 수술 후에 이제 증상은 조금 좋아지긴 하셨지만 다리가 자꾸 돌아가는 느낌이 들고 일하는데, 어, 불안정한 느낌이 지속돼서 일하기 힘들다라는 증상이 있으셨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증상은 이제 회전 불안정성이라는 증상인데요. 그 당시에 저는 이제 사체 연구를 통해서 어, 이게 무릎이 돌아가는 게 반월상 연골의 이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결과를 얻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어, 올해 프랑스 에스카에 가서 발표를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환자분한테 있는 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제가 요거에 대해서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서 연구를 해보니까 반월상 연골 이완이 요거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고, 반월상 연골을 봉합을 했을 때 지금보다 증상이, 어, 더 좋아질 수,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환자분한테 설명을 드렸고, 환자분께서는, 어, 본인이 증상이 조금 좋아질 수 있다고 하면은 이거에 대해서 치료를 원하셔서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관절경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요. 관절경 사진에서 보시면은, 어, 십자인대는, 어, 십자인대는 잘 연결이 되고 있고, 어, 반월상연골의 뒤 바깥쪽 뒤쪽을 본 사진인데요. 이렇게 뒤쪽이 이제 늘어나 있는 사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어, 무릎 안쪽 뒤쪽 있는데도 지금 이렇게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정상 모양과는 조금 다르게 조금 늘어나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 관절경이라는 시, 시술을 통해서 이제 봉합술로 이렇게 실로 이렇게 꼬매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반월상연골을 꼬매고 나서 이제 환자분한테 이제 수술하고 육 개월 정도가 시간이 지났고요. 저희가 어, 환자분한테 증상이 어떠시냐고 인터뷰한 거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수술을 하기 전에는 증상이 주로 어떤 증상이 있으셨어요?
어, 그럴 때 통증이 오고, 오고 많이 그러면 내리막이나 오르막 갈 때도 통증이 오고 한 번씩 감각이 없어지고, 예, 그리고 이 무릎이 흔들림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지속됐습니다.
예. 무릎이 자꾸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있으셨나요?
예, 돌아가는 느낌이 있고, 이 삐딱진 때는 걷지도 못하고, 예, 그, 그런 식으로 삐딱진 데는 조심해서 걸어야 되고 그랬습니다.
네. 그 수술 받고 나서는 이제 돌아가는 느낌이 좀 좋아지셨나요?
좋아진, 좋아진 정도가 아니고 그때에 비교하면 어, 내, 제가 움직이는 데는 두 배 이상 편해졌다고 보면 됩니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이제 회전 불안정성이란 주제인데, 요거는 사실은 정형외과 교과서에도 잘 이렇게 정립되어 있지 않고 지금도 이제 여러 가지 시도를 통해서 이제 치료 방법이 어, 정립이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환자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그 질병에 대한 최근의 연구 결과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공부가 되어 있지 않는다면은 환자분들이 이게 왜 이 증상이 일으키는지 그리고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될 건지 결정하는 게 다르겠죠. 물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지금 제시되고 있긴 하지만 그 치료 방법이 딱 정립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의사마다 치료 방법도 각각 다를 거고 수술 방법도 각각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겨주세요. 두 번째로는 이제 환자의 경험적인 부분들이 치료 방법에 굉장히 많이 관여를 하게 되는데요. 어, 한 예시를 드리면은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제 반월상연골이 찢어진 사진입니다. 처음에 우리가 관절경이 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쯤에 이제 저희 어, 국내에 도입이 되면서 관절경 수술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반월상연골 절제술을 하니까 환자분들이 증상이 좋아지시더라라는 이제 결과들이 보고가 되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찢어진 부분들이 있으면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이렇게 절제술을 어, 하는 치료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결과를 이제 저희가 환자분들을 경과를 보다 보니까 절제술을 시행한 환자분들에서 많은 환자분들에서 이제 관절염으로 진행하는 거를 이제 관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는 어, 반월상연골 찢어진 거를 무조건 절제술, 절제를 하는 게 답이 아니다. 이게 살릴 수 있고 꼬맬 수 있는 거는 좀 살려주는 게 좋은 것 같다라는 얘기들이 어, 이제 나오고 있고, 이게 예전에 칠십 년대 그 처음에 이제 초창기 때 이제 반월 상 연골이라든지 관절경에 대한 치료를 공부하신 분이면은 아직도 그게 진실로 어, 인식하면서 지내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겠지요. 근데 거꾸로 초창기 때 이제 관절경 수술이라든지 반월상연골 절제술까지 이제 배우시고 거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흐름이 바뀌었다는 걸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치료를 하면은 단기적으로 이제 환자분들이 좋아지니까 그게 절대적인 치료고 그게 답일 수 있다라고 잘못 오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라든지 그리고 또 경험적인 부분들이 치료 방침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저만 하더라도 삼 년 전에 수술하던 방법과 어, 지금 하는 수술 방법이 다릅니다. 저희 스승님께서 저한테 알려주셨던 게 환자가 제일 큰 스승이다 라는 얘기를 하셨거든요. 환자분들이 가르쳐주신 이런 경험이라든지 내가 아 이런 부분들을 좀 보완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부분들이 항상 수술은 반영을 하게 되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더 좋은 방법으로 이제 발전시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술 방법도 계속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또 거기다가 그런 수술 방법을 이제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이제 개인의 철학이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관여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어 본인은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치료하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또 반대편 사람은 그게 아니라 수술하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누가 더 옳고 누가 틀리고 요거의 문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제 근거 중심 의학이라고 해서 환자가 어떤 수술적인 치료라든지 어떤 조작을 했을 때 그 결과들을 객관적인 데이터로 해가지고 아 이렇게 했을 때 더 결과가 좋은 것 같다, 이런 것들을 발표하고 서로 얘기하고 이런 자리가 결국 논문이라든지 학회 발표라든지 어 그런 과정들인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열심히 이제 논문 쓰시고 이렇게 학회 발표도 하시고 연구하시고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가진 최신의 경향을 알 확률이 높고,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더 좋은 선택을 제시할 확률이 높은 거지, 그렇다고 그분들이 얘기하는 게 꼭 제일 절대적인 치료고 이 방법이 옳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떤 의사를 찾아가야 되냐, 사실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을 찾아가는 게 더 좋은 치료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환자와 의사의 관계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의사가 아무리 정확하고 좋은 의견을 제시를 한다고 하더라도 환자분들이 안 따라주시면은 결국에 절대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가 이 사람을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의사를 선택을 하셔서 어, 치료를 받으시는 게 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상 어, 방문하는 병원마다 치료 방법이 다르게 어, 얘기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요약을 하자면은 정답이 없고 환자와 질병에 대한 의사의 이해도가 각각 다 다르고 또 거기에 대한 경험적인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의사들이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너무 당연한 겁니다. 결국에는 본인의 어, 잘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의사를 고르시는 게 어, 제일 적절한 결과를 얻는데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은.